원앙은 40에서 50cm로 텃새이다. 수컷 원앙은 여러 마리의 암컷과 짝짓기를 하며 암컷만이 새끼를 키운다. 다른 오리류와 특이한 습성은 포식자를 피하기 위해 지상에서 몇 미터나 떨어진 나무 구멍에 알을 낳는다. 또한 2마리 이상이 한 둥지에서 같이 새끼를 기르는 공동육아를 하기도 한다. 원앙 수컷의 컬러풀한 장식깃은 번식기에만 일시적으로 나타나고 번식기가 지나면 다 빠져서 암컷과 똑같은 모습으로 바뀐다. 이 시기에는 부리색으로 암수를 구별한다. 수컷은 부리가 붉은색이고 암컷은 검은색 또는 어두운 회색이다. 천연기념물 제327호이다.